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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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를 만나러 해운대로 갈 거예요. 엄마랑 해운대에서 데이트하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나갈 겁니다. 네, 뭐라도 말해야 될 것 같아서. 귀여워. 편하게 이렇게 접혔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예쁘게 입으세요. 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오늘 옷 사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가씨.
예쁘게 입어요.
네, 감사해요.
와. 쿠키가 쿠키가 장난 없어. 와, 뚱뚱해 쿠키가.
오천오백 원이요?
이거 먹으면은 우와.
맛있는 간장입니다. 골고루 섞어셔도 되고요.
자, 콩갈비 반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족발 사주셔서.
네.
<laughs> 네.
젓가락 넣어드릴게요. 그러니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우와, 족발이 너무 영롱해.
음, 맛있겠어.
우와.
음. 빨리
음, 맛있네, 여기. 내 스타일.
아, 이게?
응.
맛있어?
좀 가장 맛있는 족발이랑 맛 비슷한 것 같은데?
음, 음.
맞지?
맛은 괜찮네. 요즘에는
여기에 마늘도 쌈. 어. 요게 요것도 해서 잘 먹겠습니다. 어.
이래 해갖고 냉동실에 넣어놨다 식불로 해갖고도 이렇게 나오대.
이거를?
응.
음.
아, 그게 굉장히 맛있대.
음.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오기 때문에.
음.
앞다리살이 맛있어, 원래.
앞다리?
응. 족발하면 족발은 앞다리살.
어, 얘 앞다리살이래?
응. 근데 앞다리살은 물어보더라, 아이가?
어, 맞대?
응. 뒷다리살은 맛이 없거든.
어.
찌개거리를 사도 뒷다리살은 사면 안 돼.
응. 음.
음.
딸은 혼자서 잘 논다.
혼자서도 잘 놀아야지. 엄마도 혼자서도 잘 논다, 이가.
그래. 무슨 아구찜집이 이렇게 이쁘게 돼 있대. 아가씨 같네요. <laughs>
먹으면서 대야.
아, 맛있겠다. 돌솥밥도. 올.
김 모락모락 나는 것도 찍어라.
예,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맛있다.
앞치마 좀 주실래요? 두 개.
음! 맛있어.
맛있어? 많이 드셔?
아.
아이고, 이렇게 멀리까지 데리고 와줘서 고맙습니다.
엄마 드셔보세요.
좀 찍어놔.
음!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와우.
와우.
예쁘다.
아, 여기 뒤에 찍어라.
아따 좋다.
아따, 좋아.
응. 아, 공기도 좋고. 산을 오를 계획이 아니었는데 지금 거의 산을 오르냐. 나는 그냥 산책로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정말 숲. 아니, 나는 몰랐지.
모르기는 뭘 몰라.
아니, 나는 산을 갈 생각이 없었다니까. 나 그냥 창원에 있는 그냥
그래, 내가 사, 응. 그래, 숲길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냥 숲길이지. 방금 거의 등산할 뻔했잖아.
이게 무슨 등산이.
거의 능을 올랐다고. 그래.
아, 그러면 데이트 코스로 해볼까? 아, 진짜. 야, 미운 것 같아. 아, 어쩌면 좋을까, 니는.
응. 몰라.
아, 진짜 너무 좋구만.
아니, 좋긴 좋아.
어, 응.
좋긴 좋은데 딸이 하필 오늘 이렇게 쓰레빠를 신고 와가지고.
응. 어, 엄마는 이런 데가 진짜 너무 좋아.
아니, 딸도 좋지.
응.
딸도 좋은데.
응.
근데 이거는 우리 집 뒤에서도 갈 수 있으니까.
어, 우리 집 뒤에하고 여기 창원하고 똑같는가?
그래, 창원까지 와가지고 집 뒷싸움 느낌이야.
응. 아, 그래, 어디든 산은 다 똑같은 거야.
그래, 그래.
자연이 이거 얼마나 좋은데.
맞아, 맞아.
응.
아, 여긴 희한하게 무슨 이렇게 다 해놨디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가 휴식 공간이잖아.
응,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지.
응,
<clears throat> 편백나무가 있으니까 이게 공기 자체가 되게 좋으니까.
응. 맞아.
음.
아, 니 어렸을 때 생각난다.
나 어렸을 때.
<laughs>
엄마는 무슨 딸 만나기만 하면 어릴 때를 얘기해. 엄마 아기, 아기가 좋아?
아니, 어렸을 때 니 하는 짓이 너무 웃긴다, 이가.
내가 너무 귀여웠지?
아이, 귀여운가 보다.
응.
뭐, 어, 니, 니 어렸을 때 니가 엄마 보고 뭐라 했는지 아나? 내가 엄마보다 더 크면 엄마 보고 뭐라고 불러야 돼? <laughs> 이렇게 내가.
<laughs> 키가 커서 엄마인 줄 알았네.
어, 그래서 내가, 어, 뭐라고 하기는, 니, 어, 내가 니한테 엄마라 하고, 니가 내한테, 어, 딸이라 하면 되지.
<laughs>
내가 이랬더니, 엄마 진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이러네.
몇 살 때?
한, 그때 한 세 살 정도 됐나? 엄마 친구는 되게 컸잖아.
응.
엄마 친구는 내보다 훨씬 컸으니까 니가 어, 그렇게 얘기, 얘기를 하더라니까.
응.
엄마 왜, 어, 현주 엄마는 큰데 엄마는 왜 그래 작아?
<laughs>
이러면서. <laughs>
내가 귀여웠지.
귀여웠지. 어, 옛날에 진짜 이뻤다.
지금, 지금은.
어? 아우, 어렸을 때, 진, 어렸을 때 진짜 이뻤는데 지금 뭐 그때보다 조금, 그때 어렸을 때 훨씬 이뻤지. 어, 동네 사람들이 맨날 그랬잖아. 아우, 상미는 어, 나중에 크면은 한 가닥 뭐, 뭐를 해도 할 거야 하면서 그렇게 매일 얘기했다.
<laughs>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어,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잘 되지.
오빠는 하루 종일 고생하네. 우리 찍어주느라. 어쩌겠는데 뭐. 가족이면 해야지. <laughs> 하면서.
<laughs> 당연하지. 오빠야 좋다는 게 뭐고?
그래. 그래. 나중에 오빠가 파스타도 사주기로 했으니까.
<laughs> 오빠야 고마워.
<laughs>
<laughs>
When you said that last time, I was <laughs> kind of tripping, right? But now, you're right. I am crazy.
오빠는 항상 날 혼내지. 나는 서른두 살 먹고도 혼나지.
나도 어, 좋은 친구지.
<laughs>
맞네, 맞네. 맞네. 서울에 있었네. 좋은 이부 아래께도 오셨는데. 귀요미, 귀요미.
엄마가 그렇게 해봐봐. 그걸 해봐봐. 그럼 내가 그걸 따라해볼게. 엄마가 귀요미 하면 내가 알아서 귀요미 하고 이쁜 짓 하면 해볼게.
귀요미, 이쁜 집. 얄미운 척. 아우, 여우 같은 집.
아우.
섹시미.
<laughs>
섹시미, 보이. 청순한.
아. 더워서 머리를 먹, 묶지 않을 수가 없어.
어, 여름이니까 덥지.
아니, 부산에 선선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긴팔로 입었더니 덥다.
상큼함 한번 해보세요. 상큼함.
상큼한 아! <laughs> 다 나가겠다. 지금 들어왔던 사람 다 나가겠어.
왜?
나보고 징그러워가지고.
꼬리 달린 여우?
<laughs> 그런 거.
우리 동생 한 거 없으니까 이거만 먹어.
네.
너는 밥만.
동생도 새우 하나만 주세요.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우리 어머니는 집에서는 그리 건강 건강 하시면서 밖에 나오시면은 진짜 막 파스타 같은 거 드시고.
맛있다.
음, 엄마 파스타를 좋아한다는 거 아이가?
음, 맛있다. 이거 새우. 이거 맛있는데? 맛있지?
음, 파스타도 얼큰, 얼큰하네.
음, 나도 새우 하나 더.
엄마를 위해서 고생했을게. 오빠야가 할 일을 했을게. 이거 봐봐, 맛있어. 음. 어, 엄마 맛있어?
드셔보세요.
자, 오빠야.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음.
오빠 많이 먹어.
많이 드세요.
내일 야간이라며.
그래.
좋네. 음, 맛있어. 짭조름하다, 되게. 우와, 다 먹었다.